토요일 오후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어, 아린이랑 지금 산책을 나왔어요. 아파트 단지 내에 산책을 나왔습니다. 지금 아린이는 지금 멍하니 쳐다보고 있어요. 이아린, 아빠 유튜브 찍는다. 아린아, 이아린, 인사 한번 해봐. 한번 웃어줘. 이아린, 까꿍. 한번 웃어주세요. 까꿍. 웃어주세요. 예, 아린이는 지금 유모차를 타는데 불편해하고 있어요. 이아린, 불편해? 예, 아린이는 지금 계속 일어서려고 용쓰고 있어요. 이아린, 낮잠 자요. 낮잠 자세요. 띠리리리리리 띠리리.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아린이는 지금 족발을 먹고 있어요. 이아린, 배고파? 왜 족발 먹어요? 예, 족발 먹어요. 음? 어. 아린이가 더운가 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여름이 다 지나가는데도 날씨가 너무 더워요. 아린이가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지금 에어컨이 없는 데서 있기 때문에 지금 짜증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린이 엄마는 집에서 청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잠시 아린이랑 대피해 있는 겁니다. 어, 아린아. 어, 아린이 더워? 예, 아린이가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이아린 더워요? 덥다고요? 이아린. 예, 아린이가 이제 승질내기 시작합니다. 지루한가 봅니다. 예, 동영상은 여기에서 좀 그만 찍고, 예, 아린이랑 놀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에 또 동영상 올리겠습니다.